안녕하십니까, 블룸버그팀입니다. 지금 시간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십구일 어, 새벽 여섯 시 팔 분입니다. 제가 그 후원자분들은 대략 한 서른 분 되는데 이거 보냈죠. 이거 보내고 이거 강의할 때 처음부터 뭐라고 했죠? 장전에 주가 마, 뭐야 주가가 그 마이너스 돼 있는 상황이라고 숏 잡으면 절대로 안 된다 말씀드렸죠. 그리고 피씨도 거의 보합이거나 올라도 약간 오르고 그런 개념이라서 어, 장에 그렇게 영향을 안 미친다 라고 말씀드렸죠. 어, 그리고 나서 마지막에 제가 또 보냈죠. 자료를. 이거를 보냈죠. 한 서른 분한테. 근데 이거 보신 분이 한 열아홉 분이 그 보셨더라고요. 저는 분명히 보냈습니다. 이거 자료가 왔다. 이렇게 된다. 이렇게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된다. 이거 그러면 이 메일 보낼 때 제목이 뭐였냐? 이거였습니다. 조금 전에 그게 메일 그 보낸 자료고요. 그거를 드래그해서 위로 올리면 아, 개인정보가 나와 있기 때문에 수신 받으시는 분들 개인정보가 있기 때문에 드래그는 못하고 위로해서 보여드리지는 못하고. 자, 여기에 제목이 뭐였냐? 되도록 숏은 금지하세요. 제가 대놓고 적어놨죠. 그리고 그 강의 영상에서도 대놓고 숏 절대로 잡으면 안 된다 말씀을 드렸죠. 자, 뭐냐 결국에는 사천백오십 간다는 거예요. 결국에는 이게. 그러면 지금 이제 앞으로 나타날 현상이 뭐냐면, 자, 이게 지금 이만큼 쭉 올라왔죠. 쭉 올라왔죠. 제가 추세선 끄라고 했죠, 분명히. 쭉 올라왔으면 그 다음에 한 삼분의 일 정도는 되돌림이 된다는 거예요. 이게 삼분의 일 정도는 되돌림이 되고 쭉 날아가고 그 다음에 횡보 쭉 이렇게 가고 가면 대략 이게 쭉 이렇게 추세선 따라 날아가면 한 사천, 사천백, 사천백오십은 솔직히 좀 무리고 사천백쯤에 쭉 날아가서 터치하고 내려온다는 거예요. 이게 터치하고 내려온다. 그러면 안전하게 뭘 해냐? 그냥 기다려야 돼요. 이 급등장 못 하신 분들은 이거 기다려야 돼요. 기다려. 어, 사천백, max 사천백오십인데 한 사천백까지 기다려야 됩니다. 어, 그거 말고는 어, 다른 방법이 없어요. 심장 공격적인 성향 좋아하시는 분은 들어가면 사천백까지는 먹는데 어, 잘 재수 없으면 어, 한강 갑니다. 한강 대놓고 말할게요. 한강 갑니다. 언제 한강 갈지 몰라요. 하지만은 나는 분명히 사진 보냈다. 맞죠? 열아홉 분 다 보셨어요. 그 서른 분 그거 십일월 후원하신 분 중에 어, 자료 안 보신 분은 이거 보세요. 제가 보냈으니까 이거 보시고, 그 다음에 뒤늦게 이제 메일 보내주신 분은 제가 못 보여드렸습니다. 어, 그 부분 참고하고, 급등장 이거 못하신 분들은 대략 한 사천백에서 사천백오십쯤에 숏을 치면 됩니다. 이게 주가가 계속 올라가지는 않습니다. 결국에는 떨어지는데 이제 기술적 반등이 크게 오는 거죠. 여기서 추세선 따라 조금 삐죽 튀어나오면 사천백오십까지도 가겠네요. 이게 쭉 사천백오십까지 쭉 이렇게 날아오면 사천백오십까지 터치하고 내려가고, 그럼 이때 숏 잡으면 됩니다. 아시겠죠? 최소 제 후원자분들은 아무도 손실은 안 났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리를 우선 알려줬으니까. 그리고 마지막 이것도 보내드렸고요. 음, 이번 영상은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하늘을 이렇게 <laughs> 계속 쳐다보는 거는, 어, 이 모니터가 세로로 돼 있어요. 거치대가 있어서 이제 세로로 돼 있어서 이제 위에 자료도 보고 이렇게 하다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된 거고. 아시겠죠? 어, 어쨌든 후원자분들은 그래도, 어, 제가, 어, 큰 수익은 아니어도 숏 잡으면 안 된다 대놓고 계속 말을 했기 때문에, 어, 마이너스는 안 났을 거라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